보여주기 시작.
아, 야.
테이프?
기다려.
이 테이프?
여자들 좋다.
존나 안 돼.
내가 뜯을게, 좋아. 저런 테이프 일단 붙여놓을게. 근데 컨베이어 벨트를 했는데 너무 구분이 안 가는 거 아니야?
설명을 해야죠.
내가 해야 되는구나.
이게 이렇게 컨베이어 벨트가 만들어지는 거죠.
네, 맞아요.
그지? 이거는.
얘를 어떻게 떼지? 얘는 진짜 방법이 없네.
아이씨. 형이 떼줄게.
이게 떼져요?
떼지, 무조건 떼지.
야, 씨발, 천천히 해봐, 천천히.
미안.
안 되겠는데.
아, 이거 떼지 말자, 이거는. 괜히 떼려고 했다가 덧붙여.
위에다 덧붙여야겠는데.
된 거지, 지금 되고 있는 거지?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그지? 이 컨베이어 벨트.
아니, 아니야.
왜?
이렇게 하면 약간 여기 여백이 보여야 돼. 그래야지 설명하기 다.
이렇게? 그럼 컨베이어 벨트가 너무 얇은데?
끝에다 하면은 너무 그렇지 않아?
이렇게 하자고?
네, 보여야지 이제 뭔가 벨트 같잖아.
정답. 씨발, 이거 하면서 뭐야?
좀 떼야 되는 거 아니야?
찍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런 거?
찍고 있어.
찍고 있잖아.
어. 아, 저기구나.
근데 영상이 이거 그거 아니야. timeless가 아니야.
저 5분짜리로.
근데 영상 업로드하는데 힘들잖아. 오래 걸리잖아.
어떻게 잘래? 칼?
아,
아, 좀 끊어쳐야겠네, 그러면.
응? 응?
이걸 한 번 더 하자고.
뭐야 이거?
그러니까 너무 얇으니까 컨베이어 벨트가 너무 얇잖아.
편집해서.
여기까지 하고 한번 끊자 그러면. 아니, 그냥 밑에까지 한번 해봐. 이게 너 벌러지거든?
이거는 제가 이걸로 할게요.
감싸듯이 해서.
이걸로 보정하면 돼요.
잠깐만.
네.
이 더러운 부분 떼야 돼.
그 이걸 안 된다? 그래 그래. 그럴 거면 붙이고 영상 끝낸다?
응.
발표 씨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근데 내가 나 아직 연습 하나도 안 했는데.
지금 여기 있는 거 좀 떼줘.
떼줘?
영상 끊어? 어딨어, 너 그거? 그거 어디 갔냐? 여기.
여기를 좀 더 이거 코딩하고 있어. 코딩하는 영상도 따로 찍어놨다.
숭늉 나와? 근데? 야, 그거 막 뒤집으면 안 돼. 손가락 다쳐.
아니, 액체가 아예 굳었는데요? 지금 보면은 기울어지지가 않는데요, 그냥?
어, 그러네?
네, 그래서 그거 보고 있던 거예요.
그래, 놀래라. 형 뚜껑 줘봐.
이거 뭐예요?
뚜껑 줘봐, 해롱아. 해롱아, 뚜껑 줘봐, 뚜껑.
네, 네. 뚜껑 잡고 있었어요.
이거 하얀색.
5cm?
이 조각도 떼나?
5cm,
이거 조각 좀.
저 좀 떼줘?
응.
야, 좀 떼자.
5cm,
순간 안 되겠다.
오.
5cm, 3cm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조각도 다 나눠줄 텐데?
5cm, 3cm?
안 돼?
지금 동영상 찍고 있는 거야?
응.
다시 끊어봐.
조금만 더 길게 할래?
아니요, 여기 테이블 맞춰서 한 거예요. 네.
영상 찍고 있는 거지.
아니, 그래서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니야? 그런 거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 자연스럽게 얘기해.
그럼 조금 더 좁혀, 그러면.
이거 좀 좁힐까요? 그러면?
어, 좀 더 좁히자.
몇 cm 정도로 할까요, 그럼?
지금 이거는 코딩을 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4cm? 4cm 정도면 되려나?
어, 방금 괜찮을 것 같은데? 한 1cm면, 어, 딱 적당할 것 같아.
4cm야? 폭은 어느 정도로 할까요?
폭?
네.
넌 어느 정도 했으면 좋겠는데?
폭은 저는 0.5에서 0.3 정도면 될 것 같은데.
크게 할 필요는 없잖아.
네.
그래, 어차피 테이블은 좀 얇게 하자.
응.
네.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알고.
그래, 그렇게 하자.
응, 그렇게 하면 돼.
하나 더 추가할게요, 그러면.
응?